아, 라부부 막. 아, 아, 굴려서 나와라. 굴령 세면키로. 아, 아, 너도 의미가 없다. 드디어 또 어, 아, 야, 이, 아, 나와. 오케이. 오케이. 저기에서 이제 이 끝쪽에다가 이제 꼽으면 되거든? 아, 왜 나오냐? 안 뽑혔어.
와. 아,
가자. 야, 근데 꼽혔어, 꼽혔어.
줄 알았는데 자기야 이거 어떻게 뽑았지? 나 어떻게 뽑았나 못 봤어.
영상 찍었어?
어, 영상 찍었는데 이게 이게 나 아, 도와줘.
안, 안 끼고서는 절대 못 뜯어. 근데, 아.
이 앞으로 쓰러질 수 없어?
아, 이거 타가지고. 아, 이거 안 되네.
다행이다. 어, 뜯어봐. 토끼다.
토끼야?
와, 토끼다.
토끼야?
어, 토끼야, 토끼. 토끼 나왔어. 토끼 갖고 싶어 했잖아. 그치?
우리 자기 토끼 뽑았는데, 근데?
이거랑 이거 안 맞네. 이, 이 카드랑, 카드는 요거 나왔는데.
근데 얘가 없어, 여기에. 뜯어볼까?
아니? 싱. 어, 뭔데, 뭔데?
어, 얘는 카드가 없다?
그래?
어.
나 지금 흥분 상태야.
어?
나 지금 흥분 상태야. 뭐가 나올까? 어, 무슨 색 나올까? 자기 봤어? 뭔데? 나 우리 자기 눈동자로 확인 중이야, 지금.
딱 얘다.
진짜야? 진짜? 어!
또.
어.
어.
까망이 나왔어. 그러니까 조절이 가능해. 얘랑 달라.
아니, 귀여워. 훨씬 귀엽다.
응.
귀여워.
이거는 뭐야? 이거
어, 챠미키티.
어, 이거 끌까? 이거 좀 끌까?
다섯.
예? 정품이네.
그래?
어. 아.
아, 챠미키티 뽑았다. 챠미키티.
와.
와. 오. 우와. 어떡해, 어떡해. 와, 나왔어요, 몬치치. 우와, 몬치치 나왔어.
몬치치 나왔다. 레서 팬다.
얘가 제일 예쁘다.
진짜?
자기야, 오, 얘네들 중에.
음. 근데 얘는 없어. 다행이다.
저도.
<laughs> 아, 나왔다.
우와.
아, 오랜만이다, 야.
오, 이쁘다. 가자.